마른비만 역류성 식도염과 공생 라이프 따뜻한 물로 시작합니다. 이번 주 허리 둘레 육십오 센티미터 나왔습니다. 오늘 공복 운동 루틴이고 약 칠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. 힘들고 정말 힘들었습니다. 바로 유산균 하나 챙기고 세 시 삼십사 분 첫 끼 먹었습니다. 저는 김치와 식도염이 올라와서 소량만 가능합니다. 밥 먹었으니 산책 삼십 분 열심히 걸어주었고요. 여섯 시 삼십팔 분 저녁 먹었습니다. 소불고기 도전해보았는데 소량만 가능했습니다. 또다시 산책 삼십 분 걸어줍니다. 일곱 시 사십 분경 오트밀 그래놀라 한 조각. 오트밀 꿀 조합으로 많이 먹지만 않으면 안전한 간식입니다. 과자 유혹 못 참고 하나 먹었는데 식도가 바로 불타더라고요. 언제쯤 과자 가까워질 수 있을지. 부족한 영양은 오메가 마그네슘으로 채워봅니다. 새벽 두 시 삼십오 분 공복 여섯 시간 유지하고 잘 준비하러 가며 오늘 공생 끝!